네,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컨텐츠 연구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욱호 책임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한 내용은 기존 가상현실 기반의 메타버스가 아닌 확장현실 XR 기반의 메타버스 공간에서 다자가 참여해서 협업을 진행할 때 그 인터랙션 기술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고, 과거와 달리 이제 예술 분야와 공학 분야가 최근에 계속 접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예술 영상 분야 그리고 디자인 분야에 이런 AI 기반의 공학 기술이 접목됨으로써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예술 결과물이 창작될 거라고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네, 저는 KT&G에서 전자담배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임항석 전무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을 어떻게 들여다보고 그 시장을 해석한 그 해석된 시장을 통해서 어떤 전략을 통해서 게임의 승자가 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저도 이제 주경야독해서 야간대학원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뭔가 하나라도 좀 더 배우려고 하고 뭔가 하나라도 더 얻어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은 목표를 세우고 그 다음에 땀을 흘리면 때를 기다리면 된다라고 하듯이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흘리는 땀과 노력들이 결국 미래에 여러분의 중요한 자산이 될 겁니다. 열심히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텐바이텐 대표를 맡고 있는 최은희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은 굿즈 취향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취향이라는 선에서는 영상을 제작하는 크리에이터들 입장에서도 대단히 많이 관심이 가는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굿즈나 조금 대중적인 그런 상품들과의 콜라보를 영상으로 해서 뭔가 또 다른 프로젝트를 해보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했습니다. 사실 늦은 시간인데 대단히 진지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감명 깊었던 건 공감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강연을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강의하는 사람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을 해주고 무언가를 응원하는 그런 기운들을 좀 많이 받아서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홍익대학교 영상커뮤니케이션 대학원생들의 건투를 빕니다. 화이팅!